사순절 사십 일 영성 순례 여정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육백이십삼 장 같이 찬양드릴까요? 찬송가 육백이십삼 장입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이백팔십구 페이지. 우리 한자리니까 서로 같이 합독할까요? 시작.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월터 브루그만 목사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사십 일 순례 여정, 오늘은 예수께서 다시 빚으시니, 예수께서 다시 빚으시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서신에 관한 이야기예요. 고린도 공동체에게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바울과 실라, 실루아노, 실라 그리고 디모데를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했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누가복음을 쓴 의사 누가가 합류하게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현재 이제 그리스 있는 지역, 거기 성경에는 이제 그리스 북부 쪽 지역을 마케도냐, 지금의 터키 지역을 마게도냐, 밑에 지역을 아가야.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경상북도, 경상남도 그렇게 행정구역이에요. 그러니까 북 그리스 북쪽을 마게도냐, 그리고 밑에 아래쪽을 아가야, 이렇게 행정구역으로 나누는데 그 지역 전체를 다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어요. 그때 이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나고 고린도에서 세웠던 공동체가 고린도 공동체였어요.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 텐트, 이게 우리 흔히 어, 텐트를 치는 게 바울의 원래 직업이었거든요. 그래서 텐트 메이커로 어, 시장에서 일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일날은 또 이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강론하고 이런 형태로 복음을 전하고 세웠던 교회 공동체예요. 바울이 굉장히 애정이 많이 가는 그런 공동체인데 고린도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공동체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지금은 전화하면 되잖아요, 핸드폰으로. 당시에는 그럴 수 없는 상황이어서 맞은편 에베소에 있을 때 편지를 보냅니다. 고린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문제로 골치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에 대한 많은 논쟁들로 인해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또 고린도 지역은 바닷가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해양 문화가 발달한 도시의 특성이 이방의 문화들도 많이 들어와요. 왜냐하면 배를 통해서 해외에 있는 문화들, 그러니까 단순히 문화만 오는 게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문화도 같이 오는 게 바닷가 도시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보면 부산 그러면 좋지 않은 이미지가 있죠. 네, 밀수부터 시작해서 또 그 대표적인 융문화들이 많이 발달하죠. 여수도 마찬가지고 목포, 이렇게 해안 도시는 그런 특성을 띌 수밖에 없는 어, 운명인 거죠. 왜냐하면 외국의 문화들이 들어오는 첫 관목이기 때문에.
고린도 도시가 바로 이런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이 성, 돈, 리더십을 어떻게 신실하게 살아갈지에 대해 논쟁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모든 논쟁을 깊이 들어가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닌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있죠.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가 결정되는 거죠. 근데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나의 정체성이 흔들리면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사는데 나도 그렇게 살면 어때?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구성하시고 정의하시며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래요. 왕 같은 제사장이란 말하고 같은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게 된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된대요. 그러면 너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벌써 이미 결론이 나왔죠. 근데 고린도 교인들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았어요. 교회 안에 들어왔지만 복음을 접하고 여전히 세상 사람들의 방식으로 섬겼어요. 그래서 고린도 안에서 누가 큰지, 나의 신앙이 얼마나 영적인 신비로운 모습을 갖췄는지, 그래서 내가 당신보다 영적으로 얼마나 우월한지, 심지어 네 파로 나눠서 계파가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말씀 성경을 굉장히 잘 전했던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볼로의 제자다. 나는 바울의 제자다. 나는 오리지널이야. 아, 나는 베드로 제자야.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야. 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바보같이 그렇게 나누어가지고 서로 누구 제자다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볼 땐 되게 어리석은 모습이지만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뭘 갖고 싶었냐면 너보다 내가 더 우월한 존재야. 오늘날 교회도 많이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내가 당신보다 기도 더 많이 해서 내가는 더 신실한 사람이야. 근데 바울은 전혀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않아요. 바울이 내세운 것은 단 하나예요. 너희가 어떤 존재고 너희가 어떤 삶을 지금 살아야 되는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한 게 뭐였냐면 사랑이었어요. 사랑. 네. 사랑으로 섬겨라. 이게 바울의 결론이었죠.
무엇보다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이 뭔가 삶의 문제에 있어서 해결이 안 될 때 간단한 질문이 있다고 그랬죠. 좋은 질문. 좋은 질문을 던지면 좋은 답을 얻을 수 있죠. 그 질문이 뭐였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러면 모든 것들이 명쾌해져요. 아주 명쾌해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질문을 던지면 명쾌해져요. 네. 바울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만지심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증합니다. 오늘 보면 수건을 덮은 얼굴, 복잡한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모세가 하나님의 그러니까 만났을 때 그 영광이 모세 얼굴에서 너무 빛이 나서 사람들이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가려달라고 얘기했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봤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더 수건이 필요 없게 되는 거야. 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야. 그 이야기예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수건을 벗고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교회는 경건하고 낭만적인 종교 집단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착각을 많이 하게 되죠. 교회는 굉장히 낭만적인 곳이 돼야 되고 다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섬기는 공동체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교회는 첫 관문이에요. 세상에서 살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는 첫 번째 장소야. 그 첫 번째 장소면 다 어설픈 거예요. 배워야 하는 거예요. 부족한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거는 또 다른 거죠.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는 자세는 문제가 있죠. 근데 모자라지만 배워야 하는 사람들이면 가르치면 되는 거예요. 그런 넉넉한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행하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현실에 구현해내는 일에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가 현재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과 능력이 거하지 않는 곳에서도 무엇이 공허한 외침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기술, 우리의 총명함, 우리의 성취, 우리의 힘, 우리의 부, 우리의 사랑스러움, 우리의 자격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할 수 있다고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아닙니다. 아닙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세상과 함께 세상을 위해 고통받으신 그분의 얼굴과 몸과 삶의 이야기에서만 찾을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서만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났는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똑똑한지, 우리가 얼마나 외적으로 우월한지가 아니라 내가 얼만큼 많이 기도했는지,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많이 봉사하는지, 내가 얼마나 많이 헌금하는지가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얘기해요. 제가 그런 얘기 자주 드리잖아요. 우리가 말씀이 언제 더 내 안에서 살아서 움직이게 되고 말씀이 언제 더 깊이 와닿게 되냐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삶 속에서 살아볼 때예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 있는지 경험하게 돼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나의 삶에 유익이 되는지 말씀대로 살아갈 때 느껴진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해요. 말씀을 들을 때 좋은 말씀이네 이렇게 하고 끝날 수 있죠. 근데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삶 속에서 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빚으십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사순절 사십 일 영성순례 이제 앞으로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이 주 동안 여러분이 버려야 될 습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바라보지 못했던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십시오. 헛된 영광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마음의 큰 고통이 사라졌대요. 여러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뉴헤븐교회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는 다른 곳에서 영광을 찾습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지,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부를 가지고 있는지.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소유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 온전히 드러나고 나타납니다. 이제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십자가의 길, 좁은 길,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